반갑습니다. 벨튜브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벨튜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 새로 나온 패키지 바로 좀 비싼 건데 진짜 힘들게 하나 준비해왔습니다. 어린이날 선물 상자. 분명히 이름은 어린이날 선물 상자인데 선물을 받아야 될 우리가 왜 선물을 사기 위해 돈을 내야 되는지 씨부레 거 진짜. 예, 선물이라고 하지 마세요. 어린이날 호구상자 이렇게 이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업데이트 리뷰에 보면은 패키지 리뷰할 때 십 점 팔 점 오 점 줬거든요. 구성, 그만큼 구성이 좋아요. 왜 좋으냐면 흰색발 사천 개를 떠나가지고 이 풍선 다발 한 개가 천팔십 펄이거든요. 십만 원짜리인데 여기 천, 일단 만 이천 펄 깔고 가고 토템 오백 개 깔고 가고, 요즘 그래도 토템이 또 칠, 팔이 잘 뜨니까 저 깔고 가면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거 랜덤으로 한 개 뜹니다. 사실상 저는 뭐 펄도 괜찮고 비급삼도 괜찮고 초밥만 안 나오면 되겠는데, 이 중에 초밥만 안 나오면 되는 게, 어, 지금 초밥이 제가 쌓여 있어요. 부캐까지 합쳐 오백 개 넘게 있는데 복구권이 없습니다. 요즘 복구권 대란이라 초밥만 빼면 다 괜찮아요. 비급서, 영광의 길, 토벌, 유물 아무거나 제발 초밥만 빼고 플리즈! 갑니다. 쓰리, 첫 번째, 투, 원, 고! 자, 일단 유물 나쁘지 않죠. 유물 괜찮습니다. 일단은 유물이 지금 은근히 안 나오는데 그래도 유물 패키지가 따로 많이 없어요. 유물 괜찮고, 두 번째 제발 쓰리, 투, 원, 고! 자, 토벌 육만 개. 자, 요거 일단 이득이죠. 네, 토벌 육만 개 이득입니다. 자, 요 패키지만 까서 뭐가 이득이냐 하시는데 풍선 이게 크기 때문에, 자, 토벌 육만 개 이득이고 세 번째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 아, 초밥 나왔어. 여기 숫자 올라갔어. 아, 나 초밥 나오지 마세요! 초밥 나오지 마세요, 제발, 씨. 초밥 강화할 복구도 없어요. 제발. 과연! 어, 유물. 네 개에서 유물 이백만 개 나쁘지 않은데? 저는 괜찮은 게 유물을 뽑아야 돼요. 지금 강화를 제가 서른 개에서 <laughs> 육 강 하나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없기 때문에 일단 유물 뭐 나쁘지 않고 유물 이백만 개, 그리고 토벌 육만 장, 그리고 초밥 한 개. 어차피 초밥도 하긴 해야 되니까 나쁘지 않고. 자, 근데 왜 괜찮으냐? 일단 이거, 이게 나왔죠. 일단은 행운 상점을 할 수 있죠. 밑에 보시면 이제 삼십이 회 할 수 있는데 이 삼십이 회에서 얼마나 잘 나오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부터는. 전에 여기서 제가 비급서를 먹었거든요. 비급서를 두 개를 먹는 바람에 개 이득이었는데, 일단 패키지 자체는 손해가 아닌데, 자, 심연기운 열 개. 아, 손해보는 기분이지 왜? 아, 자, 한 번 더. 아, 자, 광원, 어, 어, 어. 자, 갑니다. 슛! 자, 심연장신구 일단 하나 이득이고요. 예. 다시 한번 슛! 아, 예. 초밥, 아, 초밥 그만. 야, 이 초밥 좀, 씨. 석화, 아, 복국 없는데 초밥 좀 그만 줘. 자, 심연장신구. 서, 오, 나이스! 많이 나왔어. 이걸로 목걸이 오강 되면 대박이지. 자, 심연장신 두 개, 오케이, 나이스. 빨간색이 최대한 많이 나와야 되네. 그래야지 이득이 나올 확률이 높네. 장신구 열 개. 장신구 나쁘지 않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이번에는 복구권도 너무 안 주고, 아, 장신구 주긴 주는데 너무 짤로 주는 거 아니야? 아, 왜 그래. 오천 개 뭐 나와야 돼. 토벌 오천 개, 석파 오천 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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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비급사 넣어주세요. 심연장신구 두 개 일단 나이스. 오케이. 아, 장신구, 오, 서른 개 나이스. 신화 서른 개면은 심연장신구 두 개짜리죠. 와, 진짜 매일 이제, 어? 맨날 방송 끝나고 편의점 도시락이랑 컵라면 먹다, 컵라면 먹어야 되겠어요. 토벌 오천 개. 아, 안 그래도 코로나라 힘들어 죽겠는데 좀 떠주세요. 예, 과금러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과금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. 토벌 <laughs> 석파 오천 개, 장신구 개짝. 슛! 성수도 수급해야 돼. 아이. 자, 초밥. 야, 초밥 진짜. 아, 죄송한데. 운영자 형님. 아, 비급사 안 나오네. 그런 운은 요행이었나 보다. 두 발. 아유, 소리도 안 나오는구만. 뭐, 또 어떻게, 어떻게 성수를 수급해야지? 음. 일단은 개이득입니다. 왜 개이득이냐면은 저는 패키지를 샀잖아요. 토템 이천 개 있잖아요. 여기서 제가 팔 토템을 띄울 거기 때문에 무조건 개이득입니다. 팔 토템을 띄웠는지 안 띄웠는지는 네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Adiós 끝! 일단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
두루두 아무 생각 없이 던져놓는 거지 뭐. 되면 좋고 진짜로. 되면 기적. 그냥 거의 어 만약 팔 강 된다? 내일 휴방 안 한다. <laughs> 에. 팔 토템 되는 순간 그냥 바로 그냥 이틀, 이틀 동안은 컨설팅 때려야지. 토일 그냥 바로 핫식스 빨고, 빨고 컨설팅 때립니다. 예. 공략 깔았습니다. 휴방 그따위 거 없습니다. 팔토 뜨는 순간 그냥 이틀 내내 컨설팅 때립니다. 두둔둔 두두둔 두둔 두두둔. 아, 떠주면 정말 좋긴 하겠는데. 이거 하고 이제 깔끔하게 악세까지 지를게요. 삼분의 일 날려, 삼, 이제 사분의 삼 날리고 사분의 일 남았네. 아, 칼 좀 부러지지 마라. 칼 좀 딱 성한 칼이 딱 다이렉트 계속 올라가. 얼마나 좋. 성한 칼, 성한 칼, 성한 칼, 제발. 칼이 좀 성해야지. 이게 뭐야. 칼이 자꾸 부러지노. 아휴, 사각이도 힘드네. 육 두 번 가고 마네. 칠 한번 보고 싶은데 칠이 너무 안 뜬다. 칠, 칠이 안 뜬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. 제 칠 토템 띄운 이후로 칠 한 번도 못 떴어요. 네. 칠이 너무 안 떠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자, 마지막 도전! 아, 제발. 나이스! 오케이. 아, 됐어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됐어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아, 됐어. 오케이. 아, 씨발놈 이게 안 돼가지고, 이게, 씨. 오케이, 됐어. 야, 재물하고, 토템 재물하고 바로 가버렸어. 나이스. <laughs> 오케이, thank you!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어, 오 세트 완성하고 이제 육 두 개 돼 있지. 아, 나이스. 이거 네 개, 네 개만에 됐네. 네 개만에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토템은 재물 태운 건데 됐네. 후후! 기분 좋아졌어. 유물 복구권 하나 개, 한 개 더 있잖아. 설마 이걸로? 이걸 한, 원트에? 설마? 이거 원트에? 이거 원트에? 설마? 이거 설마 원트에? 아, 이거 설마 원트예요?
<laughs> 아, 복감은 있거든요? 예. 어, 원탱 하나요? 에. 아, 복감 되니까, 어, 될 때만 질러야지. 아, 씨. 아, 이건 실패. 어, 쉽지 않구만! 예. 아, 쉽지 않구만, 길에. 음, 어렵구만! 에, 에. 자, 일단 형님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, 저는 마지막까지 뭐 질러봤습니다. 일단은 목걸이 떠서 개 이득이고요. 저는 이제 들어가서 내일 쉬고 토요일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날은 이제 쉬고 오는 날인 만큼 이제 컨설팅 방송 있는 날입니다. 오셔가지고 많이들 물어보시고 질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